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모텔 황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 네, 강원도, 네, 고성이죠? 네, 강원도, 네, 고성군에 입지한 모텔 매매 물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건 번호는 118273번이고요. 118273번. 네, 본 모텔은요, 2003년 7월 14일 날 사용 승인을 받으시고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 이루어진 모텔입니다. 네, 대지 면적 360평이고요. 연면적은 322평입니다. 네, 매매 매가는 건물주 소유자의 동의하에 현재 15억에 진행하고 있고요. 네, 소유자께서는 현재 직영으로 본 모텔을 운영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네, 최대 융자는 11억까지 가능하고요. 네, 소유자께서는 7억에 대해서 융자를 받으셨습니다. 따라서 매매 가격 15억에 최대 융자 11억을 여러분들이 레버리지 효과를 누리신다면 초기 투자 자본은 4억으로서 본 모텔을 매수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현재 연 매출은요, 네, 연 매출은 3억, 연 매출 3억씩 올리고 있고요. 객실수 24개죠. 네, 주차장은 충분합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입지하고 있고요. 네, 공시지가는 한 평당 90만 5,124원에 해당되는 강원도 고성에 입지하고 있는 본 물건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본 물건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물건 분석으로 한번 들어가 보고요. 네. 여러분들이 강원도 고성군에서 모텔을 운영하실 수 있는 환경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은요. 현재 소유권자께서도 배우자와 함께 두 분이서 청소 직원 인근에 거주하면서 살고 있는 청소 직원을 2명 고용하시고 현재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네, 그래서 본 모텔도 예비 매수인께서도 배우자와 함께 운영하기 적합한 그런 물건이라고 먼저 미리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혼자 하시기에는 좀 버거워요, 본 물건은요. 그리고 혼자 하시기에는 좀 외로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배우자나 가족분과 함께 동반으로 운영하실 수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본 물건은요, 감정가격이 잘 나왔습니다. 네, 감정가격이 감정 가격이 14억, 14억에 최근 감정 가격이 나왔고요. 이 감정 가격은 평가법인에서 감정평가, 법인에서 감정을 받은 가격입니다. 단순하게 은행에서 받은 감정 가격이 아니고요. 그래서 아주 정확한 근거가 있는 감정 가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내부 시설을 수리수선하셨어요. 수리수선하셔서 보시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시면은 도배도 새로 다 하셨고요. 장판, 도배하면 뒤따라오는 게 장판이죠. 도배, 장판, 가구, 객실 내부에 있는 가구, 침대. 여러분들 모텔에서 침대의 중요성은 굳이 모텔 황제가 강조하지 않겠습니다. 침대도 교체하셨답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 여러분들 매가 15억에 현재 진행하고 있고요. 해당 물건 같은 경우요, 계획관리지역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우리가 추정컨대 모텔 분산지역이 있고요. 모텔 분산지역에 이렇게 입지하고 있고요. 이렇게 모텔이 분산지역에 계획관리의 지역이다. 그러면 겨울에 여러분들 난방비 같은 경우 상당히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겨울철 난방비가 이게 참 많이 소요가 되거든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이번 기회에 계획관리지역에 입지하고 있는 모텔의 겨울철 난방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리가 일반 상업지역에 있는 모텔 같은 경우는요, 어떻습니까? 이렇게 있으면 모텔이 거의 붙어 있죠? 거의 붙어 있습니다. 모텔이 아니더라도 상가가 거의 다 붙어 있어요. 붙어 있기 때문에 바람이 들어와도 서로 서로 이렇게 차광이 되죠. 차막이 됩니다. 차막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바람이 불어도 큰 난방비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유리한 부분이 많은데요. 계획관리지역에 입지하고 있는 모텔 같은 경우는 주변에 건물이 그렇게 많이 없기 때문에 좀 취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텔이 있지 않습니까?
이 1층이고요. 네, 1층. 1층에는 우리가 카운터가 있고 그 다음에 주차장이 있죠. 예, 주차장이 있습니다. 2층부터 객실이 형성되어 있고요. 3층. 네, 우리는 4층이 없으니까 5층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제 엘리베이터라고 한번 볼게요. 엘리베이터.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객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들어오면서 하나, 2호, 예, 3호, 예, 4호 이쪽에 이제 계단이 있고요. 계단. 1호, 2호, 3호, 5호, 6호, 네, 7호, 네, 8호, 508호죠? 네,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쪽에는 이제 끝에는 이제 비상계단, 예, 이렇게 형성돼 있고요. 예. 그러면 여기가 이제 1층에 이제 주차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뻥 뚫려 있습니다. 뻥 뚫려 있어서 바람이 이렇게 차고 들어오거든요. 바람이 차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2층은 굉장히 상대적으로 취약합니다. 예. 상당히 추워요, 겨울에는. 그리고 맨 끝방, 예, 맨 끝방, 그리고 2층 전체 방, 예, 그리고 여기 이쪽에 맨 끝방 이렇게 있죠. 예, 예. 5층 끝에 있는 방은요, 겨울에는 좀 더울 수 있는데 그나마 겨울에는 그렇게 큰 하자는 없습니다. 근데 끝방은 좀 취약적이죠. 끝방은. 그래서 이런 끝방은요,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는 지역이 있습니다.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는 지역이 있어요. 이렇게 상대적으로 많이 부는 지역에서는 이런 끝방에는요, 열풍기 같은 게 있습니다. 열풍기, 객실에 열풍기. 이렇게 벽에 걸어놓는 선풍기처럼 이렇게 열풍기가 있거든요. 근데 열풍기 이게 전기세가 엄청 많이 나와요. 열풍기가. 그래서 이 열풍기 중에 전기가 좀 용량이 덜 먹는 그런 열풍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구입해서 벽에다가 이렇게 좀 걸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객실 전체에 전기장판을 객실 전체에 좀 깔아주시면 좋아요. 객실 전체에다가 이렇게 깔아주시면 좋고, 또 하나 팁은 뭐냐면은요. 또 하나 팁은 뭐냐면, 우리가 보통 이제 난방은요, 카운터에서 전체 난방을 다 조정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전원을 켜면 전 객실에 난방이 되고, 전원 버튼 하나를 누르면 전체적으로 객실에 이제 난방이 꺼지는 그런 시스템이 대다수입니다. 일부는 5층 전원 하나, 3층 전원 하나 따로 있고요. 2층 전원 하나, 이렇게 해서 전원이 3개가 된 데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필름 난방 같은 경우는 개별 난방이죠. 각 방마다 하나씩 전원이 다 있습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지금 현재 객실 전체가 중앙식으로 컨트롤하는 전원 하나로서의 난방이 되는 그런 객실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에는 이런 끝방이 있지 않습니까? 5층 끝방, 3층, 2층 끝방, 그 다음에 2층 전체 방, 그 다음에 이쪽에 5층 끝방, 3층 끝방, 2층 전체 방, 이런 방은요, 빨간색에 쳐져 있는 그런 방은 필름 난방으로 바닥에 필름 난방으로 이렇게 난방을 하셔가지고 개별 난방으로 하나씩 처리해 주면 좋죠. 그러면 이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그렇죠? 다섯. 그 다음에 이쪽에 전체니까 5개 플러스 2층 전객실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죠. 2층에도 7개. 그러면 총 12개. 객실, 7객실, 총 객실이 여기 같은 경우는 7개씩 3개 층이니까 21개죠. 21개 중에 12객실. 12객실은 이렇게 필름 난방으로 설치하셔서 개별 난방으로 진행하시면요, 절감 효과가 아주 뛰어납니다. 시설 비용을 향후에 이거를 빼고도 분명히 이거는 효과가 아주 좋은 난방으로 우리가 이렇게 진행할 수가 있고요. 일단은 전기에 대한 그런 부담률, 난방비에 대한 부담률도 있겠지만은 손님들이 또 불편하시면 안 되겠죠. 나오시면서 퇴실하시면서 너무 추워서 잠을 못 잤어요. 그러면 해당 모텔을 다음에 와서 숙박을 안 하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식으로 난방을 해주시면 좋고요. 전원이 하나로 되어 있는 그런 모텔의 맹점이 뭐냐면요, 전원이 하나로 되어 있다. 다 켜지고 다 꺼집니다. 계속 난방을 해도요, 난방을 계속 합니다. 계속 해도 이 끝방은 상대적으로 방이 따뜻해지질 않아요. 2층하고 이쪽은. 그리고 여기 가운데 방이 있지 않습니까? 3층 가운데 방이나 5층 가운데 방 이런 데는 상대적으로 더워서 못 잡니다. 손님들이 <laughs> 더워가지고 한겨울에도 창문을 열어놓고 자요. 굉장히 비효율적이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 조금 초기 투자 자본을 좀 들어가실지라도 전 객실에 전기장판을 좀 깔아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열풍기까지 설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좀 그래도 이게 소화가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열풍기를 설치하지 마시고 필름 난방으로 이렇게 설치하시면 여러분들이 아주 손님들도 만족을 하시고요. 겨울철 난방비 효과도 여러분들이 톡톡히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본 물건으로 돌아가세요. 요즘에 이제 고성군이 이제 집가 상승적인 지역 중에 하나인데요. 강원도 고성군이요.
강원도 고성군이 전국의 지가 상승률을 평균을 윗돌고 있는 지역입니다. 이 지역이 왜 그러냐면 고성군 보시면은요. 고성군 현내면 쪽에는 보시면은 동해 북부선 철도가 있습니다. 예. 동해 북부선 이렇게 철도가 있어서요. 남북 철도를 연결시키는 유일한 선입니다. 동해 쪽에서는. 네, 그 선이 고성군 현내면에 연결돼 있어요. 네, 그래서 남북이 교류가 확대되고 점진적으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분위기가 좋아지면은요, 이 동해 북부선이 철도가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호재를 예상해서 지금 강원도 고성 쪽에 지가 상승률이 상당히 지금 높게 형성되어 있고요. 또한 이제 현재는 금강산 이제 관광이 지금 중단이 되어 있는데요. 금강산 관광이 다시 이제 재개가 된다면 해당 모텔도 이제 정의 외부 효과를 톡톡히 보는 지역이거든요. 네, 그래서 매출 상승 효과는 아주 뛰어납니다. 상승 효과. 모텔 황제님, 그러면은 금강산 관광 호텔이 언제 재개가 될까요? 네. 제가 그걸 알면은 여러분들에게 모텔 중개하고 있겠습니까? 땅 사러 다니죠. 그렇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은 재개는 될 것 같습니다. 예, 재개는 될 것 같아요. 워낙 지금 분위기가 좋아서요. 재개는 될 것 같은데 얼마나 빠른 속도로 이게 분위기가 좋아져가지고 어느 시점에 우리가 생각하는 예상되는 시점 있지 않습니까? 이 시점보다 이전에 재개가 될 것인지 이후에 재개가 될 것인지 이게 관건이지, 재개는 된다. 향후에 이렇게 좀 내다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좀 굉장히 추상적인 개념이라면요. 이 개념이 호재라는 개념이 좀 추상적인 개념이라면 아니면 가장 근접한 미시적인 호재를 한번 살펴보면은요. 모텔 인근에 보시면 현재 아파트가 공사 중에 있습니다. 아파트 한 3개 단지, 3개 단지가 현재 공사 중에 있고요.
이 공사가 마무리가 되면은요, 약 한 1000세대 이상, 1000세대 이상, 고정 인구가 유입됩니다. 고정 인구가 유입되고요. 또 여기에 따르는 또 알파에 대한 수요가 또 그만큼 또 창출이 되겠죠. 네. 그리고 해당 모텔은 또 이거는 이제 미시적인 이제 호재입니다. 네, 인근에 이제 해수욕장이 있거든요. 네. 해수욕장이 있어서 여름에는 이제 극성수기가 있고 성수기가 이렇게 있는 그런 시즌이 있는 모텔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매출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네. 여러분들 오늘 말씀드린 물건은요, 강원도 고성에 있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깊이 있게 조사하고 여러분들이 면밀하게 분석을 하신다면 집가 상승도 충분히 볼 수 있는, 시세 차익도 누릴 수 있는 그런 호재를 여러분들이 피부로 직접 체감할 수 있는, 통장으로서 체감할 수 있는 그런 물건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모텔 황제였습니다.